예, 구호 한번 외쳐주세요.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악법 무효!
악법 무효!
윤석열 한동안 파이팅입니다! 윤석열 파이팅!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저기 선물 하나 드릴게요. 저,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선물 가져요, 선물.
아, 네, 알겠습니다. 큰 박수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주세요. 아, 네. 준비한 게 많으셔서 하셨는데, 조금 약간 여기 와서 우리 시민들을 보니까, 알아보니까 너무 긴장이 되고, 좀 가슴이 벅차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다음 영상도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원주에서 청년입니다. 사실 청년이라기보다 중요한 건데, 제가 정치에 관심이 그렇게 많이 없었는데, 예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여기는 이렇게 없어도 안 뚫리나요? 네? 여기는 이렇게 없어도 안 뚫려요. 여기는 이리로 못 들어가요, 차가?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용기를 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이런 얘기를 하면 저는 많은 사람들한테 공격을 받게 될 것이고 저는 많이 두렵습니다. 하지만 당원이 있어도 당원을 못해도 입만 뻥끗하면 공격받는 그런 세상이 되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에 저의 표현에 자유를 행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지금 헌법재판소는 정치적 중립을 지키지 않고 있고 정치를 하려고 합니다. 윤석열 한국 대통령은 정치에 따라서 충분히 방어권을 두번 만나주고 이렇게 억지로 법원으로 탄핵 하려고 정치 공작을 가정의 그런 일이 지난번부터 밝힌 것 같습니다.
대단하십니다. 대단해. 추워요? 아니요. 괜찮아요? 견딜만 해요? 우리는 죽어도 같이 살아도 확실해요? 저는 이번 토요일 날 천만 명을 강조하고 위해서 어, 새벽에 출발해서 저 공주를 비롯해서 그다음에 또 그 예산을 비롯하고 그다음에 전라도 목포, 순천, 그리고 공주, 그리고 또 조금 전에는 전주에 들려서 어마어마한 구름대처럼 모여왔어요. 구름대처럼. 이번에는 반드시 다음에 토요일 날 천만 명이 확실히 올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막 다 그래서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해답은 뭐냐. 윤석열 대통령께서 연설하신 말씀 그대로 헌법이 국가의 최고의 권위지만 헌법에
누님 화이팅! 누님 화이팅!
자기야 이거 먹어.
대통령을 바로 출근시킬 생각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웃음이고 만세. 근데 사실은 내가 이 계엄령 선포에 대하여 무거운 책임을 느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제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난 윤석열 대통령이 뭐 통화를 해본 적도 없고 또 만나지도 않고 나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참 나는 좀 섭섭한 점이 있어요, 솔직히. 있는데 그래서 내가 내 단장이 사회구속 이름이 나한테 나는 정광석이고 정광석이야, 정광석. 근데 이 정광석 사회구속 단장이 뭐냐, 첫째 대한민국에, 두 번째 새마을 중앙회, 그리고 또 이구 로버트, 그 다음에 또 정통사회 이게 단장인데, 그중에 보니까 시민단체 단장이 바로 사회구속 단장. 그러니까 나는 사회구속을 부르면 오기는 잘 와요. 잘 와서 내가 대통령님한테 이 영상을 전달해달라. 이번에 사월 이십오 건은 완전히 사기다, 사기. 이 사기라고 유해증을 만들어서 대통령에게 전달해달라고 하니까 이게 현장이 참여를 했어요.
여기 알지? 장 박사님 오늘 와갖고 아까 낮에 사람들한테 설명 다 하셨어.
이거 대통령한테 전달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연락이 왔어요.
여기 우리 안양.
그래서 내가 사회구속을 불러서 야! 내 생각까지 나한테 죽을래? 전달하는데 전달해야 된다 이거야! 그런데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뒤에 보면
지나서요.